이번 시간에 우리 식별자의 정의 및 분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식별자요. 식별자라는 거는 하나의 개체 내에서, 하나의 개체 내에서 각각의 instance를 유일하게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구분자를 보고 우리가 식별자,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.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각각의 instance, instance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 instance가 우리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그 표를 봤을 때 한 사람의 데이터 전부 다 그 하나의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instance, instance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사람으로 봤을 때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는 식별자가 우리 주민등록 번호가 있죠. 그 주민등록 번호가 이제 우리 식별자가 식별자가 되는 겁니다. 우리 이름을 가지고는 식별할 수 있다, 없다? 없더라. 왜? 동명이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식별을 할 수가 없다고요. 그리고 사람을 가지고 또 식별할 수 있는 식별자가 주민등록 번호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디엔에이도 있고 홍채도 있고 그리고 지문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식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생성하는 그런 모든 개체는 한 개 이상의 식별자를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. 그때 이제 이 식별자는 개체 내에서, 개체 내에서 이제 대표성 여부에 따라서, 그리고 스스로 생성 여부에 따라서, 그리고 단일 속성 여부에 따라서, 그리고 대체할 수 있냐 없냐 그 여부에 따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로 나눠져요. 우리 대표성 여부에 따라서 주식별자, 보조식별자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사람을 이제 유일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게 주민번호가 있고 디엔에이가 있고 그 다음에 지문이 있고 홍채가 있고 그런 것들이 있다 그랬죠. 그 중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주민번호를 가지고 서로서로 이제 구분을 하죠. 친구를 만났어요. 친구를 만났는데 야, 너 지문 좀 줘봐. 내 친구 만나 안 만나 확인 좀 하게. 그러진 않잖아요. 그래서 그때 그때 우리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식별자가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중에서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게 주민번호. 그 주민번호가 이제 주 식별자가 되는 거고 그 주민번호 빼고 우리 디엔에이다, 홍채다, 지문이다 해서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보조 식별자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스로 생성 여부에 따라서 내부 식별자라는 게 있고요. 외부 식별자하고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. 얘는 말 그대로 개체 내에서 이제 스스로 만들어지냐 아니면 다른 개체랑 이제 관계에 의해서 외부 개체 식별자를 가지고 와서 식별을 하냐, 거기에 따라서 이제 내부 식별자, 외부 식별자 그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단일 속성 여부에 따라서 한 가지 속성만 가지고 우리가 이제 식별을 하는 걸 보고 우리가 단일 식별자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, 여러 개의 속성, 두 개 이상의 속성으로 구성된 그런 식별자를 보고 우리가 이제 복합 식별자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체 여부에 따라서 원조 식별자라는 게 있고요. 대리 식별자라는 게 있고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. 자, 그럼 이렇게 이제 식별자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죠. 이 식별자 이제 하나하나가 어떤 것들을 의미하는지 우리 다음 시간부터 시작해서 같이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고요.